다섯째는 천지인 참부모 현현을 위한 환경 창조다. 참부모님 양위부는 천일 국창건을 향한 다양한 환경을 창조하시면서 동시에 천일국 기원절의 천지인 참부모님의 현현을 위한 세 가지 기대를 조성해 오셨다. 첫 번째는 성혼식과 금혼식을 통한 기대 조성이다. 참부모님은 기원절을 맞이하기까지 두 번의 성혼식 천구백육십이 천삼 과 세 번의 금혼식 통해서 천십삼 년 천지인 참부모님 천일국 주위 미식에서 천주인 참부모님 청혼식 이거행할 수 있는 기대를 딱 하셨다. 두 번째는 즉위식과 이반식을 통한 환경 창조다. 참부모님은 이천십삼 년 기원절을 맞기까지 하나님 왕관 즉위식 이천일과 천주 천지부모 축복가정왕 즉위식 이천삼 그 시작으로 태차례의 참부모님 평화의 왕대관식 과 세 차례의 천지인 참부모님 대관식 이천육, 이천구, 이천십 불거행하심으로써 천지인 참부모님 천일국 주위식에서 천일국 진성덕 황제 대관식을 거행할 수 있는 기대를 닦으셨다.